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교수학습지원센터의 학습 서포터즈로 활동했던 안경광학과 이십이 학번 여연주입니다. 저는 오늘 학습 서포터즈에 대해 소개한 뒤 학습 서포터즈로서 추천하는 교수학습지원센터의 프로그램 세 가지를 소개하고 학습 서포터즈로 활동하면서 보다 성장한 저의 모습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서포터즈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학습 서포터즈는 학습 지원 프로그램 개발 및 개선을 위한 학생 모니터링 단입니다. 학습 프로그램에 직접 참여하고 모니터링하는 활동을 담당하고 있으며 유의미한 참여 보고서를 작성하고 제출합니다. 그리고 월별 간담회를 진행해 학생의 입장에서 교수학습지원센터의 프로그램에 대한 학생들의 목소리를 전달하고 학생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는 학습 프로그램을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주변 친구들에게 프로그램 참여 경험을 이야기해주고는 했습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와 학생들 사이의 다리 역할을 저희 서포터즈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학-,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는 이렇게 진행하는 프로그램의 포스터가 슬라이드 안에 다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학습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중 학습 서포터즈로 활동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고 도움을 많이 받았던 세 가지를 고르고 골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 서포터즈로 직접 참여해보고 추천하는 프로그램 세 가지는 엠유 핵심 소프트 스킬업, 여기요 특강 배달, 러닝 마라톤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엠유 핵심 소프트 스킬업입니다. 타인과 협력하는 능력인 소프트 스킬은 인공지능에 대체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능력입니다. 이 특강은 소프트 스킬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을 학습한 뒤 다양하게 조를 배정하여 참여하는 활동형 학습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활동하는 과정에서 이론으로 배웠던 내용을 실제로 적용해 보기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소프트 스킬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소프트 스킬은 사회생활에 꼭 필요한 능력이지만 별도로 배울 기회가 없었습니다. 엠유 핵심 소프트 스킬업 특강을 통해 타인과 상호작용하고 존중하는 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요 특강 배달입니다. 일 학기 학생들의 요구 조사를 바탕으로 방학 동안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이 학기에 학생들에게 배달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지난 일 학기 선호도 일 위를 했던 타카 교수님의 전공 살짝 엿보기라는 주제로 이번 학기 특강이 진행되었습니다.
구월 특강은 토목공학자이신 총장님이 들려주는 지진 이야기라는 주제로 온오프라인 동시 진행을 하였고 대면과 메타버시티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특강은 국가대표 스타셰프가 들려주는 스테이크 이야기라는 주제로 실습실과 비엘씨 룸에서 이원 생중계를 통해 실시하였고 비엘씨 룸의 대형 스크린을 통해 직접 스테이크 만드는 과정을 보고 그 스테이크를 시식해 볼 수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특강은 뷰티 전문가와 알아보는 나의 퍼스널 컬러라는 주제로 엠지세대의 관심사인 퍼스널 컬러에 대해 책을 보는 방법, 그리고 퍼스널 컬러를 나누는 기준에 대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기요 특강 배달은 기존 수업과는 다른 진행 방식으로 메타버스에서 이루어진다든지 혹은 이원 생중계 진행 등을 통해 다양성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학생들의 요구를 기반으로 특강 주제를 선정하였고 소통하며 함께 구성해 나가는 특강이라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세 번째는 러닝 마라톤입니다. 메타버스 도서관에서 진행하며 비대면으로 참여 가능한 학습 프로그램이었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아 좋았습니다. 매주 이캠퍼스에 인증하는 형식으로 진행되었고 인증에 대한 응원 코멘트가 달리게 되고 이 코멘트를 보면서 성취감과 함께 누군가 함께 달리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꾸준한 학습을 통한 학습 습관을 형성하고 도서관에서 따로 또 같이 공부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꾸준하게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고 싶은 학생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습 서포터즈를 하면서 제가 성장한 점은 학습 서포터즈를 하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참여하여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간담회 발표, 다른 과 학생들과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이러한 전반의 과정을 통해 저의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습 서포터즈 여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